자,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to부정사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, 자, 이 강의는 말이에요. 쉬운 강의는 뭐 굉장히 쉽게 넘어가셔도 됩니다. 자, 그렇지만 어디서 빛을 발한다 그래서 어려운 부분, 자, 이해 안 됐던 부분에서 여러분이 아마 확 아, 감동의 물결을 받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to부정사를, 그렇죠, 전반적인 걸 살펴봤으니까, 자, 이 to부정사에 여러분 뭘 볼 거냔 말이에요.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보겠다, 여러분. 이해됐습니까? 자, 이렇게 말하는 순간 여러분 어떻게 주어, 목적어, 보어 딱 이렇게 생각이 나야 된다는 얘기죠. 이해되셨죠? 좋았어요. 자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, 주어, 목적어, 보어라고 했으니까 주어로 사용되는 거 한번 살펴볼게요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주어로 대, 아, 사용되는 거. 자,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여러분 보세요. To learn. 그죠? To learn.